요한복음 은혜 삼육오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은혜의 시간 보내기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이 가까워지는 무렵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특별한 의미를 가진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자유를 찾아 애굽에서 탈출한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특별하게 임한 절기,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하게 경험한 절기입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도록 명하셨습니다. 백성들은 상당히 오랫동안 유월절을 잊고 살아간 적도 있었으나 예수님 당시에 나름 지킨 듯 합니다. 전통적으로 유월절에는 나라 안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림으로 자기를 하나님 앞에 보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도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당연한 의무를 이행하십니다. 유월절 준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어린 시절에도 성전에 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열두 살 때 성전에서 율법학자들과 대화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함을 당연히 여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은혜를 경험하고 확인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사의 제물로 사용될 짐승들이 성전 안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물을 집에서 가져오면 여러 가지로 번거롭고 제물을 끌고 오느라 지칠만 합니다. 차라리 성전에서 제물을 사면 편리합니다. 지금 성전에는 소와 양과 비둘기 등을 파는 사람, 환전을 하는 사람 등이 앉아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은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거래를 제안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한다면서 하나님의 뜻과 상반되며 전혀 은혜가 아닌 일이 벌어집니다. 은혜를 거스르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을 갖기 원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을 가지시고 저희에게 모범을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은혜에 감사하며 묵상하는 시간을 갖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